안녕하세요. 비글본블루 제11강 엔코더 사용하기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엔코더 센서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코더 센서를 사용할 땐 이제 DC 모터랑 계속 연관이 되어 있으므로 지난 10강 DC 모터 사용하기 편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DC 모터 사용하기 편을 먼저 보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일단 요구사항으로는 윈도우즈 10에서 진행이 되었고요. 준비물이 이번 시간엔 좀 많습니다. 일단 비글본 블루와 마이크로 USB 케이블이 기본적으로 필요하고요. DC 모터, 그러니까 지난 시간 준비물에 플러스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DC 모터와 DC 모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제 JST, ZH 2핀 케이블이 필요하고, 이제 DC 모터의 전원 공급을 위한 9에서 12V 전원 어댑터 혹은 배터리, 이제 배터리는 JST, XH 케이블로 커넥터로 되어 있어야 되고요. 또 이제 엔코더 센서가 필요합니다. 이제 엔코더 센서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가급적이면은 이제 DC 모터에 부착된 형태가 많이 나옵니다. 해당 형태로 권장을 드리고요. 또 이제 breadboard를 사용한다, 이제 엔코더 센서에 따라 다른데 비글본 블루 자체가 3.3V를 사용합니다. 근데 엔코더 센서가 5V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만약에 5V를 사용한다면은 전압 레벨을 바꿔줄 level shifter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3.3에서 5V를 지원해야 하고요. 또 이제 이 level shifter를 사용하기 위해서 breadboard가 같이 필요하고 breadboard에 전원 공급 장치가 필요합니다. 전원 공급 장치 중에 이제 3.3을 넣을지 5V를 넣을지 정해줄 수 있는 모델들이 있는데 해당 모델이 이제 level shifter를 사용하기 좀 더 편리하고요. 또 이제 해당 공급 장치에 전원을 공급해줄 어댑터나 USB 케이블 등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외형을 보면은 이쪽 밑에 모터가 연결될 거고요. 이 위에 이제 4개의 quadrature encoder pulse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quadrature encoder impulse라고 하면은 그냥 사각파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원은 이제 말 그대로 그냥 3.3V 신호를 사용하고 있고요. 클라우드9으로 마찬가지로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외에 이제 이건 로봇 컨트롤 라이브러리가 계속 사용이 되고요. 일단 엔코더 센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이제 엔코더 센서는 보통 모터의 회전 방향이나 속도를 측정하기 위한 센서입니다. 크게 증분 엔코더나 절대 위치 엔코더 이렇게 나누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여기 쪽에 있는 GIF 파일 한번 보시면은 이건 이제 빛을 통한 증분 엔코더의 방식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검은색은 0, 하얀색은 1이라고 할 때 1101 이쪽으로 회전한다면 1000 01 11 10 이런 순서로 바뀔 것입니다.
그래서 근데 만약에 반대로 하면 0010, 1101 이 순서로 반복을 할 것입니다. 이 순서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를 본다면은 이제 모터가 어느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고요. 또 얼마나 빨리 바뀌는지를 본다 하면은 속도를 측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증분 엔코더 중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판에다가 이런 식 이제 살짝 엇나가도록 그려서 회전시키는 빛을 통한 형태가 있고요. 그 외에 이제 홀 센서를 사용한 엔코더가 있습니다. 홀 센서 같은 경우는 이제 파형 출력 자체는 아까 여기서 본 거랑 비슷합니다. 뭐 빛이 통과했냐 안 했냐로 두 개를 구분하니까요. 이제 incremental encoder라고 증분 엔코더를 부르는데요. 이렇게 사각 파형이 나오게 됩니다. 이쪽도 보면은 살짝 끝 빛이니까 아날로그 신호 형태로 나오겠지만은 약간의 필터를 거치면은 저런 사각 파형을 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이쪽에 자석이 지나갈 때 이쪽으로 이제 위에 하이 신호가 나오고 이쪽에 오면은 또 조금 지나서 이 신호가 나올 것입니다. 만약에 이게 자석이 두 개가 아니라 네 개로 돼 있다면 더 세밀하게 나오겠죠. 이걸 반복하면서 이제 여기가 1, 1이 되고 여기가 0, 1, 또 여기 0, 0, 또 1, 0 이 순서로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형이 어디가 먼저 나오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순서를 알면은 회전 방향, 그리고 저 펄스 사이 간격을 측정하면은 이제 한 바퀴 도는데 얼마 걸렸구나, 속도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게 증분 엔코더의 원리고요. 절대 엔코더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3비트 절대 엔코더인데요. Absolute Rotary Encoder의 rotary encoder라고 부릅니다. 검은색이 이제 0이고 흰색이 1이라 하면은 이제 여기가 다 111이 나올 거고, 이쪽으로 돌면 011, 010, 110, 001, 흰색이 1이라고 검은색이 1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000, 100, 010, 110, 001, 101 이런 식으로 이제 이진법으로 숫자가 하나씩 더해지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현재 값을 그냥 읽으면, 아, 이거는 8비트니까 360도를 8로 나누면은 45도씩 나눠져 있습니다. 이거는 뭐 이 위치에 있구나. 예를 들어서 뭐 110이라는 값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 위치 어딘가가 180도와 135도 사이 어딘가에 있구나. 이 비트수가 더 세밀하다면, 예를 들어 이게 3비트인데 16비트로 나뉜다. 그러면은 더 세밀하게 값을 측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 절대적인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서 이제 절대 엔코더를 사용하고, 단순히 회전할 때 회전 속도나 방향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런 증분 엔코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단 회로 연결을 먼저 해줄 텐데요. 저 같은 경우 이번에 사용한 거는 모터, 그러니까 홀 센서, 예, 홀 센서 엔코더, 홀 센서 증분 엔코더인데, 여기 비글본 블루는 전부 절대 엔코더는 받지 않고 이제 quadrature 센서 자체가 사각파형을 받는 이제 증분 엔코더 신호를 입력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사용한 게 사각파형이 나오는데 전압이 이제 5V로 출력이 되는 모델이라서 level shifter를 사용을 했고요. 이제 pos A와 pos B, 그러니까 여기 이게 A고 이게 B 뭐 그런 게 있는데, 사실 이게 뭐 초음파 센서처럼 바뀌면 아예 동작이 안 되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값이 바뀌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일단 연결해보고 안 되면은 그냥 서로 바꿔 끼워도 되기 때문에 큰 지장 없이 바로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전압이 다른 거는 반드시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보시면은 이제 어댑터가 두 개가 사용이 되었는데요. 일단 이게 DC 모터인데 DC 모터 플러스 전원 두 개는 계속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4핀으로 된 케이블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 pos A, pos B입니다. 전원 같은 경우는 이쪽에 breadboard에 연결을 해주었는데요. breadboard에 보시면은 여기에 전원 어댑터가 있고 쪽 슬라이드 스위치로 5V와 3.3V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는 3.3V, 위에는 5V로 해주었습니다. 위에 5V로 해서 level shift에 위쪽 high level 5V, low level에 3.3V를 넣어주었고요. 3.3V 쪽에는 이제 비글본 쪽으로, 그리고 이 선 하나는 맨 끝에가 이제 플러스인데 맨 바깥이 그라운드 플러스 pos A, pos B 순서로 되는데요. 일단 플러스는 어차피 비글본에서 나오고 플러스 전원은 여기서 쓰고 있으니까 플러스는 이쪽으로 아무것도 연결되지 않게 빼주었고요. 그라운드 통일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신호선은 여기 이렇게 두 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쪽도 엔코더 쪽도 선 4개, 4가닥, 네, 이렇게 선 4가닥을 통해서 전원 5V 2개, 전원 5V 공급을 해주었고, 신호선은 level shifter를 거쳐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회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를 보시면은 이쪽 이제 EQP encoder pulse라는 부분인데요. 2, 3, 4, 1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회로 자체는 EQEP에 1에서 3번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 PRU에는 4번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에서 3번과 4번이 각각 다른 곳에 연결되어 있는데요. EQEP는 이제 Enhanced Quadrature Encoder Pulse Interface의 약자인데 그냥 사각파형 분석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번 엔코더는 회로상 이제 100kΩ pull-up이 되어 있습니다. Pull-down이 되어 있습니다. 살펴보면 여기 PRU에 EA라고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내부적으로 이렇게, 이건 이제 어차피 OSD 칩 안에 다 되어 있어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특이한 걸로는 이제 0번은 그냥 이 두 개밖에 없는데 여기도 나와 있듯이 1번 같은 경우는 이쪽에서 이렇게 따라가 보시면 100kΩ로 pull-down GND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A, B 둘 다 GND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본 신호가 이제 예를 들어서 엔코더 자체에 pull-down이나 pull-up이 되어 있지 않다면은 일단 pull-down을 해주는 게 기본적입니다. 기본 신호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floating 현상이라는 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pull-down을 해준 것이고요. 그래서 저도 모터는 지난 시간에는 1번에 연결해 주었는데 이번에는 2번. 그러니까 여기 P는 1A인데 여기는 E 2번, 2번 단자입니다. 보시면은 네, 여기 위쪽이죠. 2번 단자에 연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2번 단자에 연결해 주었고요. 그 외에는 이제 내부적으로 처리돼서 프로그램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엔코더 테스트를 진행할 건데요. rc test encoder라는 명령어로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이건 gc 테스트고 rc encoder, rc test encoder라고 하면은 관리자 권한으로 해주고요. 그러면 현재 엔코더들의 값이 나오게 되고, 여기에서 이제 엔코더를 만약에 돌려보면 이렇게 2번의 값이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끝에 있는 엔코더를 이렇게 돌려주었는데요. 엔코더에는 홀 센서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이걸 회전시키게 되면 값이 올라가고 반대는 이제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번에 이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엔코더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제 엔코더를 그냥 손으로 돌려서 확인 가능한데 모터를 회전시켜서 실제 엔코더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엔코더 창을 그대로 열어주고 새 탭에다가 관리자 권한 RC test 모터, 모터는 1번에 연결이 되어 있고 속도는 한 0.2 정도로 천천히 하겠습니다.
0.2로 이제 이렇게 회전하기 시작했고요. 엔코더도 마찬가지로 뒤에 보시면 매우 빠른 속도로 돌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기업이 120대 1의 모터라서 이게 이제 120바퀴, 아니 이제 엔코더마다 이제 내부적으로 다른데, 이 같은 이제 이게 한 바퀴 돌 때 1920바퀴 돈, 1920번의 펄스를 내놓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매우 빠른 속도로 돌고, 이쪽도 자, 플러스로 넣었는 속도를 플러스로 줬는데 마이너스로 갔죠. 그러면 AB가 바뀌었다는 의미가 되고요. 그럼 그냥 여기서 AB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지금 노란색이 바깥인데 노란색을 안쪽으로 해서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71,000까지 매우 빠른 속도로 올라갔고요. 다시 0.2로 진행을 하면은 네, 플러스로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둘 다 정지를 해주고요. 이렇게 이제 엔코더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RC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엔코더의 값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파일을 만들고 encoder_test.cpp로 만들어줍니다. 필요한 라이브러리들은 뭐 지난 시간과 거의 유사합니다. iostream 그리고 타임 라이브러리를 가져와 주고요. RC에 엔코더 라이브러리를 가져옵니다. Namespace 지정해주고 메인 함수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기본 세팅이 완료되었고요. 엔코더 채널 자체가 2번으로 되어 있으니까 2번으로 지정을 해주고 현재 상태, 그러니까 포지션을 기본은 0이니까요. 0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엔코더 함수 자체는 되게 몇 개 없는데요. API 모듈에 보시면은 엔코더가 있습니다. 엔코더 보면은 이제 함수가 4개밖에 없습니다. 이제 init, cleanup, read, write 간단하게 되어 있는데요. 먼저 init은 말 그대로 사용을 위한 세팅을 해주는 것입니다. Status는 status까지 넣어주겠습니다. RC encoder init에서 init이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고요.
만약에 status가 0이 하면은 프로그램을 종료합니다. 그래서 채널과 포지션, 그러니까 0으로 초기화를 시켜줘, 값을 이제 초기화 시켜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초기화가 되어 있지 않다면은 뭐 이전에 남아있던 값들이 그대로 넘어오겠죠. 그리고 계속 while문으로 반복 출력을 해줍니다. C encoder read 라고 해주고, 그리고 그냥 cout을 계속 해버리면은 이제 출력 버퍼에 엄청 많은 데이터가 쌓여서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usleep 명령으로 100이니까 한 0.1초 정도에 한 번씩 출력해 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마지막엔 cleanup까지 해주면은 기본 테스트를 위한 프로그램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컴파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보 컨트롤 라이브러리 반드시 넣어주시고요. Clean이 아니라 cleanup이 되겠습니다. 네, 컴파일이 완료되었고요. 관리자 권한으로 엔코더를 동작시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손으로 회전시키면 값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뭐 엔코더 사용이 가능한 것을 확인해 보았고요. 그냥 이렇게만 보면 이제 계속 내려오니까 조금 불편한 점이 있어서 제자리에서 출력할 수 있게 해보겠습니다. cout보다는 이제 C에서 주로 사용하는 printf 명령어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에 /r을 하면 제일 첫 자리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d를 하면 정수형으로 출력한다는 거고, 앞에 5라는 걸 붙이면 5칸을 무조건 차지하겠다. 그러니까 뭐 40이면 앞에 빈칸을 채워서 무조건 5칸 쓰겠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지션 값을 받아주고요. 만약에 버퍼에 쌓여있는 게 있다면 flush를 이용해서 이제 standard out 쪽이죠. flush를 이용해서 다 버퍼를 지워주도록 합니다. cout을 지우고 printf로 변경한 뒤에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init까지 되고 제자리에서 이제 아까처럼 계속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조금 더 보기 편해졌습니다. 여기에 이제 모터를 여기서 돌리면은 확인이 가능한데요. 네, 빠른 속도로 올라가게 되고요. 모터도 종료해줍니다. 여기에 이제 모터 제어까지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rcm motor.h를 넣어주고요. Init을 이제 추가해 줍니다. Frequency 없이 그냥 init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Cout으로 해주면 되고, 여기도 이제 확인하고 return까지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채널이 이제 모터 채널은 1번을 계속 사용하고 있으니까 채널을 모터는 1번으로 해주고, 혹시 헷갈리지 않게 엔코더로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바꿔주고요. 엔코더 write 아래에다가 이제 속도를 입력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in으로 스피드를 이제 더블형이 되겠네요. 스피드를 해주고 기본 이제 스피드를 입력받고, 네, 스피드로 이제 모터가 회전되도록 합니다. 그러면 이제 모터는 계속 회전할 거고 여기도 뭐 계속 엔코더 값을 읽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모터 cleanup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처음 입력받은 속도 값만큼 모터가 회전할 거고, 그 회전이 끝났을 때 회전 중에 현재 엔코더 값을 제가 계속 받아볼 수 있겠죠. 오타는 반드시 주의해 주시고요. 스피드를 한 0.2 정도로 천천히 하겠습니다. 그럼 회전에 따라서 이제 값이 올라가는데 실제 엔코더는 매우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종료를 해주고요. 그럼 이제 이 엔코더로 할 수 있는 게 뭐 이런 식으로 방향을 확인, 플러스면 이제 여기에서 플러스 했을 땐 플러스로 가고 마이너스를 넣으면 마이너스로 넘어가니까요. 현재 회전 방향을 알 수도 있을 거고 혹은 뭐 속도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은 이걸 이제 피드백 받아서 원하는 만큼만 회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한 가지 더 해줘야 될 게 있는데요. 이제 한 회전당 엔코더 값이 얼마인지를 확인해 주어야 합니다. 이거는 이제 데이터 시트를 보셔도 되고요. 가능하다면 뭐 한 바퀴를 실제로 돌려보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RC 테스트 엔코더를 열어두고 한 바퀴 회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끝을 잡을 수가 없어서 이제 십자가 쪽에 놔두고 실제 한 바퀴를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한 3916 정도라는 값의 변화가 있었는데요. 실제로 이제 이 엔코더 데이터 시트를 살펴보면은 한 바퀴당 1920의 변화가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근데 이제 1920의 변화가 있는데 센서 개수에 따라서 이제 이 엔코더가 좀 더 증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입력 방식을 어떻게 하냐 따라 다른데 3916 정도면은 아마 두 배로 증폭해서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배라는 게 이제 펄스를 그만큼 더 세밀하게 읽어드리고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한 바퀴 라는 값을 이제 long으로 지정하겠습니다. int는 이제 좀 오버, 이제 값을 넘어갈 수 있으니까 long으로 해서 single rotation으로 하고 한 바퀴니까 3920으로 하겠습니다. 한 바퀴에 잠시만요. 한 바퀴에 1920이라고 나와 있네요. 1920 곱하기 2를 하면은 3840이 되겠네요. 3840이 이제 한 바퀴를 의미하게 되고, 그러면 이 한 바퀴만큼만 딱 돌릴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다가 넣어주면 될 텐데요. if에서 포지션이 이제 뭐 어느 방향으로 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ABS, 그러니까 절대값을 받고요. 절대값을 한 게 single rotation이다. 그러면은 브레이크로 이제 탈출한 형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sleep이 있으면은 sleep 동안에 더 많은 회전을 이제 순식간에 값이 올라가 버리니까 많은 회전을 할 수 있어서 종료하고, 이 프린트 부분까지는 일단 이 상태로 한번 회전해보고 동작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회전시켜보면은 이쪽도 오타가 있었네요. 회전시켜보면 한 0.2 정도로 천천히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네, 한 바퀴쯤에 한 바퀴 조금 더 가서 멈춘 것을 알 수 있고요. 멈춘 거는 이제 한 3888이라는 수치에서 멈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usleep을 지웠을 때 얼마나 더 빨리 멈추는지, 더 정확하게 멈추는지, 정확하게 멈추려면 3840이 됐을 때 딱 바로 멈추는 게 맞겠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0.2 정도로 그대로 진행을 하고요. 네, 딱 거의 한 3840이었는데 41 정도 됐을 때 거의 바로 멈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특정 값만큼만 회전시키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현재 싱글 로테이션을 찾아가지고 뭐 포지션을 다시 피드백 받아서 몇 바퀴 돌아라. 예를 들어 이게 한 5바퀴 돌고 싶다. 그럼 곱하기 5를 하면은 0.2라고 하면은 둘, 셋, 넷, 다섯. 네, 5바퀴 정도가 돌고 멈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간 것을 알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멈출 때 그 자리에 즉시 멈추는 게 아니라 남아있는 관성에 의해서 조금 더 넘어가기 때문에 더 많은, 한 바퀴보다 약간 더 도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DC 모터와 엔코더 연결해서 사용하는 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